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오늘 많이 놀라셨을 건데요. 제가 오늘 하나하나 하나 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뭐 백 퍼센트 날려드릴 수는 없겠지만 하나하나 좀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오늘 제가 오늘 일부러, 어, 영상을 종가까지 확인하려고 좀 기다렸어요. 날이 날인 만큼. 자, 종가까지 기다려 놓은 삼성전자 이 점 삼오 퍼센트 천팔백 원 빠졌습니다. 자, 제가, 음, 요 지, 요 저항, 요 처음에는 저항선이었는데 이게 저항선은 그 파란색 선입니다. 저항선 돌파하고 나면 요게 강한 지지선이 돼요. 그래서 지금 오늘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노란색이 이제 이십일선인데 이십일선도 어, 깨졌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가 믿을 곳은 이제 저항선, 저항선이 한 칠만 삼천 한 오백 원 정도 요 구간인데, 요 구간에서는 저는 이제 강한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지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 아, 요거 지금 여러분이 파란색 선 지지선 보시고요. 삼성전자 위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바로 띄울게요, 여러분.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보면, 어, 이 파란색 선, 그, 그, 이게 강한 지지선대에서 그렇게 많이 상승은 안 했어요. 그러니까 위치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 퍼센트 올랐지만 위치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비슷하다. 예, 파란색 선 저항선 돌파 이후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이렇게 가격적으로 많이 못 오르고 좀 오른 상태에서 횡보하는 모습이고, 삼성전자는 조금 올랐거든요. 칠만 구천팔백 원까지 좀 많이 급등했다가 조정받고, 그래서 위치적으로 따지면 곧 전고점 돌파 이후에 거의 비슷한 위치에 와 있다. 무슨 말이냐면 오늘 뭐, 뭐 영업이익, 뭐 쇼크가 났니 어짜니 저짜니 하지만, 예, 제가 봤을 때는 어떤 형태로든 간에 이런 위치에 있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럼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뭐 또 같은 입장, 거의 비슷한 입장이잖아요. 오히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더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께서 위치적으로는 비슷하다. 예, 뭐 도찐개찐이다. 예, 어떤 결과가 나왔더라도 큰 차이가 없었을 수도 있다. 뭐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해서 갑자기 또 거기에서 슈팅 갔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의문점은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향후 전망이 중요하겠죠. 자, 일단 요건 어디까지나 참 여러분 추정치입니다. 오늘 실적 발표는 확정이 아니고 추정치예요. 물론 큰 변동은 없어요. 자, 보시면 반도체가 한, 한 마이너스 일조 한 팔천억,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쪽이 이조 오천억 흑자, 그 다음에 티비하고 생활가전 천억, 하만이 삼천억, 하만이 이렇게 되면 일 년에 연 단위로 한 일조 가까이 영업이익 난다는 회사예요. 엄청난 회사죠, 하만이. 자, 디스플레이 일조 칠천억. 요게 아마 올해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이조 팔천억 원 흑자에 요렇게 됐을 거다. 아킬레스건이죠. 반도체 부문 마이너스 한 일조 팔천억. 요게 이제 어, 뭐 흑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정상적으로 뭐 돌아와도 여러분, 예, 거의 사조 육천억 흑자입니다. 반도체가 똔똔이만 돼도, 예, 사조 육천억 흑자가 나는 회사예요. 오조 가까이 흑자가 나는 회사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반도체 부문 영업손실, 자, 요거는 추이입니다. 추이. 예, 이천구 년부터 쭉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천구 년부터, 아니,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이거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 추이인데, 쭉 보시면 어, 이게 장, 재작년 이 분기에 최고점을 찍었다가 재작년 삼 분기부터 급격하게 내려오고 있는데, 작년 일 분기부터 어떤 작년 일 분기에, 어, 적자 그 완전히 최고점을 찍고 그 다음부터 점진적 회복을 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건 우리가 오늘 그 삼성전자 뭐 쇼크를 받았느니 뭐 이래가지고 주가가 좀 빠진 것 같지만, 예, 추세를 보세요. 추세를. 추세가 적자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인지 적자가 계속 줄어드는 추세인지 그게 중요하다. 그러면 내년 일 분기 그리고 그 이후가 중요하겠죠, 여러분. 자, 헤럴드 경제에서 나온 소식. 자, 삼성전자 영업이익 삼 조 못 미쳤지만 증권가는 자, 십만 전자를 기대를 하고 있다. 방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 추세를 보여드렸는데, 자, 보시면 요걸, 요게 이제 어, 지금 맨 뒤에 있는 게, 오른쪽에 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이 분기 이조 육천억 흑자, 올해 일 분기 사천사백억 흑자. 그러니까 추세가 요렇게 지금 이제 흑자로, 어, 지금 올해 일 분기부터는 흑자로 돌아서고 이 분기에는 요렇게 흑자로 간다. 요걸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가는 과정에서는 항상 요렇게 가격 급등락은 언제든지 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제가 누누이 그전부터 말씀을 드려왔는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전문가들이 내놓은 예상치는 크게 밑돌한 건 맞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에이치비엠 쪽이 아마 이번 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납품이 되고 에이치비엠 쓰리가 예, 그렇게 되면 아마 그게 아마, 어, 좀 나아질 것 같은데, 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여러분 파운드리 쪽이 아마 좀 복병, 좀 이게 변수가 좀 생겼던 거, 생겼, 생긴 것 같아요. 아마 수율이 좀 안 좋았거나, 그건 제가, 어, 제가 다음번에 한번 기회 되면은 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어, 어쨌든 실적 개선을 이끌 것으로 보였던 반도체 부문의 반등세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어, 적자폭을 사 분기에 어, 좀 예상보다 많이 나왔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적이 못 미쳤는데, 그러나, 그러나 지금 미국의 페드에서 예, 피벗 금리 인하죠. 이 개시와 더불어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용 반도체 수요 급증 이런 쪽으로 수익성 개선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어, 중장기적으로 실적이 개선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훨씬 우세하다. 그리고 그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그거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어, 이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보다 삼십오 퍼센트 줄어든 이조 팔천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아쉬운 숫자는 맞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작년 일, 이 분기에 어, 지금 육천억 원대 영업이익, 요건 이제 반도체만 있는 거고, 그 영업이익으로 치면 작년 일, 이 분기 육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바닥을 찍은 이후에 삼 분기 영업이익이 어, 이조 사천억을 기록을, 기록을 할 때 이제 본격적인 수익 회복 사이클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죠. 작년 사 분기에는 삼조 원의 영업이익을 어, 때 한 사조까지도 본 곳이 있었는데, 예상을 크게 밑도는 이조 한 팔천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삼성전자 이 분석 리포트를 내놓은 여덟 개 증권사, 뭐 디비, 뭐 디에스, 엔에이치, 에스케이, 뭐 다월 쭉 예상치가 다 사 분기를 예측한 예상치보다 어, 적자폭이 훨씬 크게 나왔어요. 영업 그 손실액 평균치가 한 일조 한 일조 정도였습니다. 일조. 근데 여기 사 분기에 어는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게 한 일조 한 칠천억 정도인데, 어쨌든 증권사 컨센서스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나왔다. 어, 다만 그 작년 사 분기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삼성전자 실적 개선에 대한 어, 기대가 꺾인 것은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존 추정 대비 일 개 분기 빨라진 올 일 분기에 디에스 부분이 흑자 전환에 성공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이, 전망을 하고 있고요. 증권가에서는 어, 공급단에서 노력이 크긴 하지만 작년 사 분기 메모리 가격의 지속 상, 상승으로 업황 turnaround가 분명해, 분명해졌다.
지금, 음, 작년 사 분기에 이 메모리 가격 상승도 어, 사 분기면 시월 달부터인데 시월 달 초부터 이렇게 상승한 게 아니라 십일월, 십이월 되면서 이제 상승을 좀, 좀 했기 때문에 가격 반영했던 것도 특히 고정거래 가격은 더 늦죠. 막 그런 것도 좀 작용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국내 증시에서 큰 손으로 불리는 외국인 투자자의 강력한 이 삼성전자 순매수세도 주가 상승세에 올, 올 한 해 저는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올해 들어서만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들어서만 거의 한 이천육백억 정도 순매, 순매수세를 보이고 있고요. 지금 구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한, 어, 지난달 이십 일부터 지난 사 일까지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수액은 한 일조 이천억에 달합니다. 삼성전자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증권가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가도 십만 원까지 줄줄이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하나증권도 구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 한국투자증권도 구만 사천 원에서 구만 구천 원, 디에스도 구만 구천 원, 메리츠도 구만 오천 원. 지금 증권가들은, 증권가들은 삼성전자 목표가를 지금 계속 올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렇게 흔들릴 때 사시는 전략을 하셔야지 흔들릴 때 같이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